안녕하세요, gilbook입니다. 유월 여름을 알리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교회 행사 중에 가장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가 여름성경학교죠. 이번 여름에도 많은 친구들이 교회나 야외에서 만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행사이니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준비를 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성경학교 그리고 교회 행사 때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그레이스벨 제품의 파스텔 말씀 보틀입니다. 아기자기한 타이포와 산뜻하고 부드러운 파스텔 계열의 색상을 사용해서 청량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My love, 믿음, 너의 기쁨, 서로사랑, 소망, 감사 총 여섯 가지 디자인이 나왔고요. 타이포 디자인과 뚜껑의 컬러 조합 포인트가 강조되는 디자인입니다. 너무 싼 가격을 찾다 보면 환경 호르몬이나 다른 유해물질로 걱정하시는 부모님들이 있을 거예요. 파스텔 보틀은 백 퍼센트 국내산 제작으로 친환경 페트이고 유해물질 안전기준을 준수해서 제작되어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안쪽을 한번 살펴볼까요? 파스텔 색상에 동일한 물조리가 포함되어 있어 입구가 커서 세척도 용이하고 과일이나 시리얼을 넣기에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조리개를 사용하면 음료 섭취 시 한 번에 쏟아지지 않게 섭취가 가능합니다. 용량은 삼백오십 밀리리터 우유 한 팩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미니 사이즈로 휴대하기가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박스 안에 보시면 말씀 카드가 들어있어요. 기프트 메시지 카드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박스 표기에 보시면 알겠지만 Only Ice로 되어 있습니다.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변형될 수도 있다고 하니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파스텔 텀블러는 디자인면도 이쁘게 잘 나와 받는 분에게도 좋은 선물이라 생각되지만 오천 원 미만의 가격대로 단체 선물에 적합한 가격대라 생각되어 여름 성경학교나 수련회 선물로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다양한 선물이나 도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